Vault 서버 피씨에는 데이터베이스와 file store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암호화된 데이터로 관리가 되는데 작업자는 Vault 서버에 접속하여 원하는 데이터를 직접 열어 편집하는 게 아닌 작업 공간이라는 로컬 공간에 서버의 데이터 사본을 다운받게 되며 다운받은 사본 파일을 열어 수정 후 사본을 다시 업로드하여 업데이트 사항을 서버 데이터에 적용하게 됩니다. 따라서 작업 공간은 서버 데이터를 다운로드 받는 경로로 이해하면 쉽습니다. Vault 세팅에 따라 모든 사용자는 동일한 작업 공간 경로를 세팅할 수 있고 또는 사용자별로 다르게 경로를 세팅할 수 있습니다. Vault를 신규로 설치하였다면 서버 데이터를 다운로드 받을 원하는 경로를 작업 폴더 경로로 지정할 수 있습니다. 프로젝트 탐색기는 데이터가 존재하는 최상위 폴더 개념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프로젝트 탐색기의 경로를 작업 폴더 경로로 이해하고 원하는 경로를 세팅합니다. 프로젝트 탐색기를 선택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여 상세 정보를 실행합니다. 작업 폴더 경로는 기본값의 경우 내 문서로 지정되어 있습니다. 변경을 클릭하여 원하는 경로를 세팅합니다. 세팅이 완료되었다면 Vault에서 Inventor를 사용하기 위해 사전에 세팅하여 업로드한 Inventor 프로젝트 파일을 다운로드합니다. 다운로드의 경우 가져오기 기능을 사용하며 기본 기능 안내할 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을 참고하여 가져오기 합니다. 가져오기가 완료되면 로컬 작업 폴더 경로에 다운로드가 됩니다. Inventor를 실행하여 가져오기 한 프로젝트 파일을 활성 프로젝트로 설정합니다. 마지막으로 Vault를 실행하고 옵션을 실행하여 프로젝트 파일을 세팅합니다.